노동자들이 기본적인 생리현상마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노동자들의 고통은 물론 나중에 입주할 주민들도 걱정이 되는데 아파트 십팔 층 내부로 들어가니 구석 맨바닥에 뭔가가 보입니다. 인분입니다. 비닐포대 위에서 또다시 인분이 발견됩니다.
가는 데마다 다 있죠. 바로는 못 치우죠.
지어지고 있는 건물마다 종이봉투 안이나 양동이 속, 헝겊 위 등에 인분이 쌓여 있습니다.
욕하고 지나가죠. 일상화돼 있다 보니까
냄새 같은 것도 좀 발견되는 곳은 주로 고층입니다. 엘리베이터가 아직 없는 상황에서 화장실에 가려면 일 층까지 내려갔다 와야 하는데 쉽지가 않은 겁니다.
이십, 삼십 분 이상 걸리는 거죠. 가, 가고 오는 시간만 해도 볼일 보는 시간 따지면 왔다 갔다 하는 게 한 삼, 사십 분이면 진짜 엉덩이 피부병 생길 정도라고 그 정도로
인적이 드문 아래층에 내려가
백 퍼센트 그냥 똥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.
대규모 단지로 지어지는 이 아파트의 평당 분양가는 삼천오백만 원가량.